자, 우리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. 오늘 2,500원짜리 상자깡 진행과 동시에 간단한 이벤트 소개해드릴게요. 우선은 에픽 액세서리 또 뿌립니다. 이번에는 프로스트 타이런트의 화염 버전을 뿌리시는데, 일단은 솔직하게 말할게요. 자, 30일 중에 핫타임 포함 22일을 채워야 된다는 난이도 최고 난이도의 에픽 얻는 방법 중 하나고요. 예, 보시면은 그냥 접속도 아니에요. 접속, 라스, ladder, 팀전, 12인, 그리고 핫타임에 맞춰서 접속 삭발전까지 졸라 귀찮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이 약세가 성능이 진짜 좋거나 아니면은 내가 에픽이 너무 갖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얻으셔야겠지만, 좀 시간 널널하신 분들은 굳이 얻어야 되나 싶어요. 왜냐면 예티처럼 망할 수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. 그러면은 자, 오늘 상자 구성품 봅시다. 우선은 힐데, 이 섀도우 힐데가 이제 쉐기의 불처럼 똑같은 무적이 길어요, 필살기가. 그래서 이게 지금 인기가 제일 많고요. 그 다음 사타닉 스피릿은 좀 질리니까 뭐 빛버전 스피릿, 그 다음에 그레이트 베이모스 해머, 얼어붙은 와보 약간 하위 호환인데 뭐 다른 기술도 있으니까. 그 다음에 주피터, 이건 약간 하자가 좀 있어요. 근데 일단 이것도 노멀리즈입니다. 그래서 오늘 뽑아야 되는 거는 힐데 그리고 주피터입니다. 이거 두 개는 노멀지라 무조건 넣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컴벨 레플리케이터 에이플 오랜만에 뿌리네요. 그 다음에 성검 오미너스, 이거 좀 재밌죠. 필살기 점필. 그리고 뭐 나머지는 그렇게 비싼 게 없을 것 같네요. 그러면은 바로 까도록 하겠습니다. 아다 출발! 그냥 저작권 무시하고 바로 내버리다니. 아니, 오마주 아닌가요? 대놓고 따라했는데? 그러기엔 수익 창출했잖아요. 그쵸? 자, 갑시다. 빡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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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치기. 자, 일단 힐데는 인기 진짜 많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와우! 컴백 레플리케이터 아주 좋아요. 와우! 사사리 스피릿! 아, 너무 좋아요. 쉐, 잠깐만. 일단, 예. 처음에 10개 맛보기 할 때 뜬 거, 와우! 엠포드! 이야! 진짜 이게 <laughs> 일반 유저였다? 대박 시가. 와, 대박! 좋은 거 다 떴어요. 와우! 오늘은 좀 운이 좋네. 허허, 좋습니다. 좋아요. 자, 펀치, 아, 펀치, 아, 펀치, 아, 펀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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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펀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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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펀치. 아, 흑월륜. 트레저 헌터. 이거 좀 재미있습니다. 가격은 한 2, 300 하지 않았나 싶은데 상당히 재밌는 악세 아주 하나죠. 아, 발차기, 에, 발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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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차기.
아, 근데 <laughs> 진짜 최악의 상황 뭐다. 힐대 안 뜨면 좋답니다. <laughs> 이거 다 깠는데 힐대 안 뜬다? 그럼 좀 오늘 문제가 심각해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예, 일단 참고해 주시고요. 나머지는 뭐 다 정가로 살 수 있으니까. 자, 가보자. 바로 모두 열기. 예. <clears throat> 노멀이 잘 뜨는다고요? 명확한 확률표가 있어? <laughs> 자, 옛날에는 이제 뭐 옛날이었으면 노말리지가 더 잘 뜨는 것 같은데? 그런데 노말리지가 확률도 높은데 이렇게 할 수 있지만 확률이 있습니다. 예? 그 게임 때문에 확률이 이제 공개가 됐죠. 자, 일단 이번에 약간 첫발이 끝발인가요? 벌써 <laughs> 느낌이 안 좋아요. <clears throat> 느낌이 좀 영 좋지가 않은데 확률 좀 볼 수 있나? 자, 모두 오, 그레이트 베헤모스 해머 150개짜리 마인 말리지 나쁘지 않아요. 자, 일단 160개 좋습니다. 조금 더 확률 힘을 내볼까요? 아, 나 출발! 안아줘요, 로봇. 로보틱스 은근히 싸더라, 성능에 비해. 네, 확률표 안 올라왔네요. 당연히 잘 안 올라오더라. 아, 저! 떴네요. 주피터의 루미너스 피어네요. 오케이, 일단은 진짜 하나 남았다. 보통은 다 먹어요, 웬만해서는. 다 먹는데 설마 안 되겠어, 힐대? <laughs> 진짜, 설마 안 되겠어? 안 뜨면 좀 호러인데? 안 뜨면은 이제 마일리지로 존나 까야 돼요. 자, 쓰레기 봉인. 다 먹었어요, 지금. 무난하게 봉인 이제 비싼 거 하나 먹었고. 60써서 못 먹은 사람도 있다. 진짜 그래. 옛날에는, 지금은 이제 웬만한 정가가 있잖아. 근데 그 당시에는 목성 인형 하나가 1,900원짜리 상자였거든요? 막 100만원 질러도 안 나온 애 있어요. 그 이후로 좀 정가 시스템이 나오고, 이제 다시 이제 돈 좀 벌라고 노말리지로 좀 몇 개 내놓는데, 그때 진짜 낭만의 시절이었지. 900원짜리 막 5, 60만원씩 까는 애들 많았어. 슬슬 다 까고 있고요. 이제 재미없습니다. 나와주세요. 나와주세요. 아, 섀도우 힐레시 나와주세요. 자, 안 나오면 좀 그런데. 자, 나와주세요. 거기, 아니, 영구가 먹었네? 안 돼, 안 돼.
자, 내 거 아닌가? 내 봉사기지 저분이 쓴 거 아닌가? 아니, 근데 오늘은 그거 없네요. 판도라 핫타임인가? 그거 없네. 아니, 수정이가 먹었네? 아니, 영구 저 새끼 방풀하는, 야, 내 거야! 야, 씨발년아! <laughs> 야, 내 거야! 왜 먹어? 아니, 그 눈앞에서 비팅을 한다고? 잠깐만, 40개? 영구야, 그 유도리가 있지? 그러지 말자. 내 거다. 이제 나도 먹겠지. 자, 나와주세요! 떴나? 좆됐는데, 안 뜨면, <clears throat> 그 진짜, 안 뜨면 진짜 그 노말이지. 언제 될지 모르는 그 노가다를 해야 되는데. 아니, 자, 마지막? 인섹트 비싸요? 그게 문제가 아니야, 에? 지금 힐데가 안 떴다. 이거 오늘의 메인 악세가, 에? 이런 씨부랄 텐데, 빡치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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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치기! 씨발. 자, 마일리지 748개. 따단, 딴, 따단. <laughs> 까비. <laughs> 아, 677개. 자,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일단 오늘의 노정 노마일리지. 예, 뜨면은 스탑 해드릴게요. 우리 유튜브 친구들. 그럼 저는 노가다 하러. 아, 나 주발! <laughs> 씨발, 30분은 까먹겠네. 어이? 오, 나이스! 이렇게 섀도우 힐데가 떠주면서, 나이스, 나이스. 오늘 그럼 아이디 빌릴 생각했었는데, 예, 맛있게 뜨고, 예, 가져가겠습니다. 그럼 정산 때 뵈시죠? 자, 이렇게 상자 다 깠고요. 정산해보겠습니다. 따단, 와, 왜 이렇게 많아? 자, 일단은, 성거 오미너스, 이거 진짜 재밌습니다. 이게 인기 되게 많아요, 12인에서. 그 다음에, 루미너스 피어는 아마 안 비쌀 것 같은데. 그리고, 버스트 피스트가 좀 강화 버전인데, 아직 매물이 없고요. 인섹트 기어 비싸다던데. 이게 정글 주스. 그 다음에, 윈드스톤 저번 거고, 컴벨 레플리레이터. 이것도 괜찮아요. 그리고, 뭐 나머지는 트레저 헌터 정도가 되겠네요. 뭐 이렇게 맛있게 먹었다. 아, 좋습니다. 한동안 돈방 낭낭하게 할 것 같네요. 그럼 녹화 일단 여기까지.